네, 여러분, 여기는 십이월 이십오일의 고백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.
네, 정보. 왜냐면 이 근처 여기 교체할 때 맛있던데.
발연기요? 발연기 전문이죠. 발연기로는 뭐 기생충에서 기생충에 출연해도 손색이 없을 거라고 자부합니다.
반대로 잡았어.
꺼졌네. 아, 이게
어, 그런가? 그런가요? 아, 그땐 정말 추웠지. 진짜 지금은 뭐 여름이야. 그때 비하면 정말.
끝까지 들어가면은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? 웅장한 느낌이라서 거기까지만 팔로우 할게요.
지금 왜 열심히 사진을 찍고 계세요?
제가 직접 찍은 사진들을 인화하는 씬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사진을 정말 못 찍다 보니까 지금 연습 겸 좀 예쁜 것들을 찾고 있습니다. 이를테면 어스? <laughs> 예, 죄송합니다. 어스 찍을까요? 예쁜 것들을 찾고 있어요. 아, 예쁘다. 아, 예뻐.
입김처럼 하얀 목소리
어, 이 곡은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타이틀곡의 정서와 좀, 좀 달라요. 예전에는 좀 이렇게 처절하고 애절한 슬픈 노래가 많았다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처음 시도해보는 어떤 주제의 이야기인 것 같아서 저도 되게 좀 즐겁게 작업을 했던 곡이고요. 어, 지금 보시면 제가 막 카메라도 막 메고 있고 안에 보시면 되게 다양한 예쁜 소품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조금 어떤 이 곡의 주제, 어떤 소재를 나타내는 그런 일종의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어떻게 이 곡과 뮤직비디오를 함께 녹일 수 있을지를 되게 고민하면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.
네네네네. 오케이입니다. 네. 그다음에 오케이, close.
수원 씨, 가쁜 손 기억나세요?
네. 갑자기 분위기 순발력 테스트인가? 네.
겨울 노래 세 가지.
겨울 노래? 눈사람, 눈의 꽃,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의 고백, 이렇게 세 개요.
음, 음, 짧게 불러주세요.
마지막으로 날 떠올려준다면 안 되나요? 그리고 눈의 꽃이 지금 올해의 첫눈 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. 네, 뭘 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 아 십이월 이십오일의 고백. 걸음을 서둘러 이 신호에 건너게 된다면 서둘러 도착한 버스에 우리 나란히 앉아 간다면. 네, 지금 목이 완전히 잠겨서 노래가 잘 안 나오네요. 아무튼 이렇게 새 노래가 겨울하면 딱 떠오르는 곡, 그 중에서도 마지막 곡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의 겨울을 좀 책임질 상징적인 곡이 되지 않을까라는 감히 추측을 해봅니다. 여기는 어떤 공원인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, 여기가 어딘지. 근데 약간 동네 풍경이 한눈에 보이는 그런 좀 약간 동산 같은 곳에 올라와 있습니다. 되게 좀 시야가 좀 트여인, 트인 동네 같아요. 아, 주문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스톱입니다.
이제 암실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사진들을 인화를 하는 그런 과정을 담는 씬입니다.
이쪽으로.
이게 괜찮다.
일단 그 필름 카메라가 이렇게 또 카메라 속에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눈으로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
저쪽에서 이렇게 찍다가 고개를 숙여가지고 어.
되게 전문가가 된 것 같은 기분.
한 걸로 넘어가면 되겠다, 그지? 그러면은
<laughs>
응.
장인은 도구의 탓을, 환경의 탓을 하지 않는다.
에, 에, 아, 네.
진정한 학장인.
딱 두 배니까 용량이.
이게 지금 뭐냐면 좌회전하는 학이에요.
아,
<laughs> 왼쪽을 보고 있고 좌회전하고 있어요.
자연이니까 잘 죽이지 않냐.
어, 네. 이제 뮤직비디오에 아마도 제가 생각했을 때 하이라이트 클라이맥스 부분을 이제 촬영을 앞두고 있는데, 지금 많은 스태프들이 정말 분주하게 모든 힘을 다 실-, 여기다 다 쏟아붓고 있어요, 이 장면에. 그래서 한번 또 method 연기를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이 장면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.
십이월 이십오일의 진심을 지금 너에게 말할게.
드디어 십이월 이십오일의 고백 뮤직비디오 촬영을 끝 마쳤고요. 오늘 촬영하면서 사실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여러 가지 시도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저도 아마 전보다 더 연기를 하지 않았나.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시길 바랄게요. 십이월 이십오일의 고백 많이 들어주세요.